볼 수도 들을 수도 없는 시청각장애인을 아시나요? 법적 장애 유형에 등록되지 않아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소중한 이웃들입니다. 시청각장애 공감 프로젝트 어둠과 적막으로부터를 통해 인식 개선과 사회적 공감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의 방송통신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한 것입니다. 시청각장애 공감 프로젝트 어둠과 적막으로부터 지금 시작합니다.
네, 시청각장애 공감 프로젝트 어둠과 적막으로부터 오늘 세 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 출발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시청각장애 공감 프로젝트 저희가 뭐 다양한 이야기들을 소개해 주셨어요. 뭐 시청각장애인의 소개라든지 미국의 헬렌 켈러 이야기, 또 의사소통 방법, 제주 지역 시청각장애인의 사례 등을 안내해 주셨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주제로 이야기가 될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자세한 내용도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제주도 농아복지관의 문갑진 팀장 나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함께 해주셨고요. 어, 보는 라디오로 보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네, JIBS 스페셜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하시고요. 오늘 의상 보니까 뭔가 가을가을합니다. <laughs> 네, 네.
예.
어, 가을 좀 타시나요? 보통 남자의 계절이라고 하는데, 가을은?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예.
네, 어, 지금 당황하셨어요. <laughs> 네, 그래요. 또 이 가을에 사실 우리가 아름다운 가을 정취 느끼고 할 수 있는데 또 우리 주변에 사실 이런 가을 정취, 계절의 변화도 느낄 새 없이 이 사는 게 너무 막막하고 힘들어하시는 또 우리 시청각장애인 분들도 참 많이 계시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을, 어, 우리가 또 관심 갖고 또 함께하기 위해서 마련된 시간입니다.
맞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일까요? 주제 또 말씀해 주시죠.
네, 그 지금까지는 우리나라 시청각 장애인에 대한 사회복지 서비스의 현 주소에 대해 이야기를 많이 나눴어요.
네.
어, 그리고 최근 방송에서는 그 제주 지역에 살고 계시는 시청각 장애인 분들의 사례를 중심으로 제주도농아복지관 정우정 팀장이 전해주고 계십니다.
음. 네네.
어, 아무래도 시청각장애인 사례에 대해서는 이천십구 년도부터 삼 년 동안 정우정 팀장이 맡아서 어, 제주 지역 곳곳에 계신 분들을 만났었고 그에 대한 이야기를 더 자세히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사례에 대해서는 정우정 팀장이 계속해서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네. 음. 네네.
어, 그리고 저는 현재 도내 시청각장애인 분들이 어떤 서비스를 받고 있는지 소개해드리기 위해 오늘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음. 네네.
어, 제주도 농아복지관에서 국내에서 가장 먼저 이런 서비스를 시작하여 어, 지원해왔기 때문에 현재 지원되고 있는 서비스가 앞으로의 지원 체계의 모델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음. 네, 중요한 거네요. 네. 앞으로 이제 우리 정우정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제주도 내에 계시는 그런 또 시청각 장애인분들의 그런 사례들 중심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거고, 오늘 우리 또 문갑진 팀장님께서는 또 우리 시청각 장애인을 위해서 어떤 서비스들이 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제 여러분께 오늘 말씀드릴 겁니다.
네.
네, 관심 있는 분들 또 궁금한 내용이나 하고 싶은 여러분의 의견도 좋습니다. 우물정 일공일오 번, 단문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으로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자, 열다섯 개 장애 유형에 또 속하지 않은 우리 시청각 장애인에 대해서 우리 제주도 농아복지관에선 처음에 어떻게 관심을 갖고요, 서비스를 제공하게 됐는지 좀 궁금해지네요.
네, 저희 지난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저희 복지관에서 의사소통 장애인의 상담 및 사례관리 지원 방안을 주제로 제주농아복지포럼을 개최했었는데요.
네. 네. 네, 네.
이 포럼에서 뭐 시청각 장애인의 의사소통에 대한 문제를 처음 거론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기에 대한 문제의식을 느끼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시청각장애인 의사소통 지원과 전달체계라는 조금 더 구체화된 주제로 복지공감 아카데미를 개최했고요.
음. 네, 네.
여기서 시청각장애인에 대한 개념 정의와 해외에서 제공되는 서비스 전달 체계, 그리고 의사소통을 위한 도구를 설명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어, 이어서 이공이팔 복지공감 아카데미에서는요, 시청각장애인의 생활환경 지원 실태를 주제로 해서 시청각장애인의 생활환경과 우리나라의 지원 실태를 설명하고 그분들의 소통과 삶의 보장을 위한 정책적 제언을 통해 전국 최초로 제주특별자치도와 도의회에서 어, 시청각장애인 지원 필요성을 인정받았고요.
음. 네, 네.
이천십구 년도부터 시청각장애인 현황 조사와 발굴을 시작으로 서비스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우리 제주도에서 사실 지금 그래서 타 지역에서도 이렇게 다들 온 관심이 집중되고 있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또 이렇게 벤치마킹 하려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진짜 시청각 장애인은 어떠한 그 장애 유형에 속해 있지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 그 법적으로도 여러 가지 지원 시스템 안에 마련돼 있지 않기 때문에 어려운 생활을 많이 하고 계신데, 어, 우리 제주도 농아복지관에서는 어, 이천십육 년에 이 문제의식을 좀 느끼게 되면서 시작이 됐군요.
네,
그러면서 지금까지 오게 됐고, 여러 가지 또 많은 뭐 제도적 마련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기도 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 많은 관심 필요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청각장애 서비스 문제의식과 또 필요성을, 어, 여러 해에 걸쳐서 연구하고 조사를 하고 계신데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또 하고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께 소개도 해드릴 수 있고 관심도 네, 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현재 제주도 농아복지관에서는 시청각 장애인을 위해서 어떠한 서비스들이 좀 제공이 되고 있나요?
어, 네, 우선 시청각장애인 분들에게 제공되는 서비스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어, 시청각장애인 당사자에게 직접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 시청각장애인 당사자를 지원하기 위해 그 지원 인력을 양성하고 활용하는 과정입니다.
음. 네.
어, 세 번째로는 지역 환경 변화 활동과 서비스 개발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시청각장애인의 가족 지원 사업으로 구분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맞춤형으로 개인별로 사실 좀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그죠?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어, 개인별로 지원 계획을 수립하고 수립 결과에 따라서 서비스가 제공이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제공되는 서비스가 어떤 게 있을까 그 궁금해져요. 계획을 수립한 이후에 네, 제공되는 서비스는 무엇이 있을까요?
어, 저희가 그 시청각장애인 당사자분들에게 어, 직접적으로 제공하는 서비스는 다시 여섯 개 영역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네네.
어, 첫 번째로는 의사소통 수단을 확보하기 위한 교육인데요. 그 의사소통 수단이 없거나 시청각장애로 인해 원래 사용하던 의사소통 수단을 사용하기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아서 이 부분을 보완하거나 대체할 수 있는 의사소통 수단 교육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의사소통 수단 교육은 개별 장애 정도에 맞게 수어 교육이나 손 위에 올려서 소통하는 촉수화 교육, 시청각장애인 분들의 등과 팔을 활용해서 주변 상황과 정보를 전달하는 촉신호 교육, 햅틱 시그널이라고도 하고요.
아, 그걸 햅틱 시그널이라고 하는군요.
네네.
네.
그리고 점자 교육이나 한글 교육 또한 일 대일로 교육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음, 두 번째로는 감각 발달 지원 서비스인데요. 시- 시각과 청각이 저하됐기 때문에 외부의 정보를 파악하거나 소통할 때 시각 청각을 대체할 수 있는 감각의 발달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저희는 촉각 발달과 후각 발달, 균형 감각 발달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네.
후각 발달 프로그램은 향을 조합해 보면서 향의 차이를 느끼고 표현하고 후각을 훈련하는 조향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음.
촉각 발달은 어, 손으로 직접 흙을 다지고 만지면서 촉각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하는 도자기 만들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청각장애 상태에서도 이동과 방향 파악, 보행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균형 감각 프로그램은 뉴스포츠 여러 종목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시청각장애인에게 꼭 필요한 그런 교육들이네요. 이렇게 또, 네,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세 번째로는요?
어, 세 번째는 시청각장애 적응 지원 사업인데요.
네.
어, 시청각장애가 심화되면서 현재까지 살아오던 거주 환경이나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을 느낄 수, 느끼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음.
어, 일상생활 적응 교육이나 보행 교육, 보조기기 활용 교육 등을 통해 일상생활의 불편함과 어려움을 줄여 나가고 거주하는 환경에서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일상생활 적응 교육으로는 개인별 맞춤 교육으로 집안 정리하는 기술과 위생관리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 조리에서의 위험 요소를 줄이기 위해 전자레인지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요리하는 방법과 함께 그 외 가전제품 활용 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맞아요. 일상생활하려면은 사실 우리는 너무 익숙한 그런 전자기기 상품이지만 또 시청각 장애인들에게는 또 어려운 부분일 수 있겠군요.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다 일상 적응할 수 있는 교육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네네.
또 뭐 보조기기 활용 교육도 있다고요?
네네, 맞습니다.
음.
점자로 정보를 전달받고 활용할 수 있는 점자 정보 단말기 교육을 개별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네네.
그 점자를 아는 시청각장애인 경우 점자 정보 단말기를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습득하고 주변인들과 소통할 수 있어서 아주 유용한 보조기기입니다.
그렇군요.
예, 그 외 사용하는 보조기기를 관리하고 활용하는 방법, 보청기 등 보청구의 사용과 관리법에 대해서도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상세하게 다 교육을 해주시는군요.
네네.
네.
그리고 보행교육도 있는데요. 음, 일반적으로 보행교육과 다른 부분은 일대일 보행교육으로 거주하는 집안과 집 주변에서 안전하게 혼자서 다닐 수 있도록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번째로는 시청각장애인 역량강화 사업입니다. 시청각장애인 분들을 의사소통 단절 등으로 바깥 활동에 제약이 많고 보통 집안에서만 머물고 계시는 등 사람들과 교류 없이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 어, 안타까워요.
네, 보편적으로 쉽게 하는 사회 경험도 해보지 못한 경우도 많고요.
네. 네.
어, 시청각장애인 분들이 서로의 존재를 공감하고 부족했던 사회 경험을 토대로 자기 결정 기술을 향상할 수 있도록 시청각장애인 자조 모임과 시청각장애 청년들의 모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외 일박 이일 동안 도내 여러 가지 문화체험을 통해 사회 경험을 축적하기 위한 동행 이 일 프로그램을 상하반기 일 회씩 지원하고 있으며 오는 시월 십삼일, 십사일에 하반기 동행 이 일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네. 오, 네, 그것도 진행될 예정이군요.
네네.
네.
음, 행사명이 동행 이 일인 이유는 시청각장애인 분들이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지원 인력분들이 이제 일 대일로 매칭되는 것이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인데요.
그렇네요.
시청각장애인과 지역 인력분들이 동행하면서 보내는 이틀이라는 뜻으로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아, 의미가 있네요. 그래서 동행 이 일, 일이 시월 십삼일부터 십사일까지 하반기에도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진짜 외출도 쉽지 않잖아요, 혼자서는.
예,
근데 함께 하면서 또 제주 곳곳 또 여행도 다니고 함께 한다는 이 좋은 프로그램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요.
음, 다섯 번째는 재가 방문 및 일상생활 지원인데요.
네.
그 장애 특수성으로 이제 복지관을 내방하기 어려운 분들이나 의사소통 장벽으로 소통이 어려운 분들, 외출이나 외부 활동이 어려운 분들을 직접 찾아가 생활 환경을 살피고요.
음.
의사소통 및 이동 지원, 정보 제공, 그리고 생활 환경 개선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음, 끝으로 여섯 번째로는 예, 시청각장애 아동 지원 사업인데요.
아동들의 성장 발달을 도울 수 있는 개인별 감각 발달 지원 프로그램이 있고요.
네, 네.
또래 아동들과의 교류와 활동을 통해서 사회성 발달을 도울 수 있도록 또래 관계 형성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 전체적으로 여섯 가지 네, 지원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 외에도 좀 다양한 사업들을 펼치고 있겠죠.
네네.
정말 드-, 설명을 듣다 보니까 개인별로 맞춤형으로 이렇게 또 시청각 장애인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서비스를 늘 하고 계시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어, 이런 서비스를 이루고 위해서는 사실 또 많은 분들 또 인력이 필요할 거예요. 그죠?
네네.
그래서 또, 어, 지난 팔월에는 지원 인력 양성 과정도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관심 있는 분도 있을 것 같고요.
네네.
다시 한번 좀 그 내용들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그 시청각장애인 서비스가 크게 네 가지로 분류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네.
어, 두 번째가 바로 시청각장애인 당사자를 지원하기 위해 지원 인력을 양성하고 활용하는 과정입니다.
네.
어, 지난 팔 회 방송에서 자세히 설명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네, 네.
그 시청각장애 특성상 많은 인력이 필요하여 그 매년 지원 인력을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군요.
네, 올해는 과정을 조금 더 심화하여 시청각장애인 지원 인력 양성 과정 외에도 수어를 사용하는 시청각장애인을 위해 촉수와 통역사 양성 과정과 전혀 안 보이는 시각장애 기반 시청각장애인을 지원할 수 있는 지원 인력을 양성하고 세분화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이 과정에서 시청각장애에 대한 이해 교육과 이동 지원, 화면 해설과 주변 환경에 대한 소리를 전달하는 방법을 교육하고요.
음. 네.
당사자의 사례 발표와 사용하는 보조기기를 소개하고 촉수와 실습 등 이론과 실습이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과정을 이제 수료하신 분들은 어, 시청각장애 일상생활을 돕거나 서비스 이용 시에 지원 인력으로 배치되어서 시청각장애인 분들의 의사소통과 이동, 정보 제공 등 시청각장애인의 불편함을 줄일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어, 지원 인력 양성 과정들도 있으니까, 네, 여러분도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정말 또 이런 분들에게 또 사실 그런 지원이라든지, 어, 프로그램들이 또, 뭐랄까요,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직업적으로도 그렇고, 좀 많이 사회적 인식도 좋아져야 될 것 같고, 또 이런 지원도 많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맞습니다.
또 이런 시설에 계신 분들이 또 행복해야 또 행복한 서비스도 제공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이 부분에 있어서 문갑진 팀장님이 맞아요.
맞습니다.
<laughs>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시는데 맞아요.
<laughs>
네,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또, 어, 많은 분들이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양한 또 서비스 그리고 또 인력도 필요하다라는 말씀 해주셨고, 어, 우리 너무 긴장하시는 건지 우리 문갑진 팀장님 더우셔요? 땀을 뻘뻘 흘리면서 여러분께 <laughs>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약간 땀을 나고 있네요.
네, 자, 그만큼 또 중요한 또 이야기라는 생각도 들고요. 어, 그리고 지역 환경 변화 활동과 서비스 개발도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이건 어떤 내용이에요?
어, 이제 지역활동 변화활동과 서비스 개발은요, 오늘같이 라디오 방송에서 시청각장애를 지역사회에 알리는 것 또한 지역환경 변화 활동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예, 우리 주변에 그 시청각장애인이 있음을 알리는 활동과 관련 정보를 수집하고 제공하는 일도 하고 있고요.
그렇네요. 네, 네.
그 외 서비스 개발로는 실태조사를 통해서 수집된 정보를 갖고 서비스를 개발하고요. 그 협약기관들과 논의와 협업을 통해서 어, 서비스를 개발하거나 서비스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오는 십이월에는요, 미국 유타 맹학교 시청각장애 교사이며 유타주 교육부 시청각장애위원회 자문위원을 활동하고 있고 시청각장애 의사소통 분야 전문가인 페이지 선생님을 강사로 초청하는 해외 전문가 초청 워크샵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네. 음, 네.
이 사업은 제주 삼다수 해피플러스 지원 사업으로 제주특별자치도 개발공사와 사랑의 열매 지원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본 사업을 통해서 미국의 서비스 사례와 실천 기술을 배우고 국내 서비스의 사례에 대한 컨설팅 등으로 우리나라 시청각장애인 서비스 질적 발전이 될 수 있도록 이제 준비하고 있고요.
음, 네, 네.
흔한 기회가 아니어서 국내 시청각장애인 서비스 지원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은 참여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흔한 기회가 아니네요, 진짜.
네네.
네. 어, 많은 분들이 함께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그 시청각장애 의사소통 분야의 전문가께서 오셔가지고 제주에서 지금 강의하실 건가요?
네. 네, 제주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초청 워크숍도 개최하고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도 함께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내년에는 또 우리 세계 농아인의 날인가요? 노- 어, 대회가 또 제주에서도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또 계속해서 많은 관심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마지막으로 분류된 사업이 어떤 사업이에요? 여러 가지 사업이 많이 있는데, 네.
음, 예, 시청각장애인 가족 지원 사업인데요.
네.
어, 가족의 어려움은 지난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당사자가 되어보지 않으면 절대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그렇네요.
시청각장애인 가족을 대상으로 상담을 실시하고요. 각종 서비스 정보 제공과 시청각장애인에 대한 이해교육을 지원하고 있고요.
음.
좀 더 심층 상담이 필요한 가족에 대해서는 전문가를 연계하여 상담받을 수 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와, 이런 또 사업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일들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죠? 이 방법을 통해서 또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도 또 알게 되는 것 같고요.
네,
하다 보면 또 어려움들도 많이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씩 함께 나가다 보면 또 더 많은 시청각 장애인분들에게 또 필요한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어떤가요? 네. 네.
저희 뭐 사실 참고할 수 있는 선진 사례가 많지 않아서 국내외 기관 단체들과 협업하거나 저희 내부적으로도 계속 논의하면서 어, 더 도움이 되고 더 나은 방향이 어떤 것인지 지금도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어, 아직까지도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있고요.
네.
그래도 서비스를 받으시면서 너무 좋다, 그리고 뭐 삶의 즐거움을 찾았다는 분들이 많고요.
네.
어, 이런 걸 보면서 저희도 여기서 멈추지 말고 더 발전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물론 관련된 정책과 제도 마련이 급선무이기도 합니다.
아, 계속 강조하고 싶어요. 어쨌든 이렇게 서비스도 그렇고요. 많은 분들이 또 복지관에서 노력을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게 정책이나 제도 마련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전혀 법적 유형에 속해 있지도 않고 또 관련된 정책이나 제도 마련이 안 돼 있고요. 근데 지금 국회에 아직 계류 중입니다. 네, 지금 국회에 지금 정쟁이 한창이에요.
네.
진짜 민생은 너무 급한데 여야가 지금 너무 또 아. 그렇죠. 답답합니다. 자, 이럴 때 빨리 우리도 많은 관심을 갖고, 어, 함께할 수 있길 바라면서 제가 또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마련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또 노력하시는 또 우리 복지사 여러분들, 함께하는 분들에게 정말 감사한 마음 전하고 싶네요. 자, 시청각장애 공감 프로젝트 어둠과 적막으로부터 오늘 열세 번째 시간이었는데 오늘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우리 제주도 농아복지관의 문갑진 팀장과 함께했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발전기금을 지원받아서 제작하고 있습니다.